자, 안녕. 육 학년 일반 담임선생님 이원희야. 자, 오늘은 우리 육 학년 일 학기 온라인 학습 분수의, 수학 분수의 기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선생님이 수업을 할 거거든. 매년 선생님이 육 학년 수업을 하다 보면은 분수의 나눗셈을 배울 때 분수의 기초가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많았어. 그래서 이 분수의 기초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분수 기초를 다지고, 그래서 이걸 통해서 나눗셈 학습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길 바랄게. 자, 먼저 우리가 알아봐야 될 거, 분수의 약속에 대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먼저 분수는 뭘까? 자, 분수는 우리가 크게 어, 분모와 분자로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 분모는 말 그대로 아래쪽에 있는 거를 우리가 분모라고 이야기를 하지. 분모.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수, 숫자를 수를 분자라고 하고, 예시로는 뭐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뭐 삼분의 이, 오분의 육 이런 애들이 우리가 분수가 될 수 있고, 있겠고, 이분의 일에서는 이가 분모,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이가 분자가 되겠지. 마찬가지로 오분의 육에서는 오가 분모, 그 다음에 육이 분자가 될 거야. 이렇게 분모 분자 정도 구분하는 거는 쉽게 알 수 있을 거고, 그 다음 자, 분수의 종류를 어, 분모 분자의 관계에 따라 분류하면 첫 번째 진분수가 있어. 진분수는 분모가 분자보다 큰 분수를 의미해. 분모가 분자보다 큰 거 부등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될 거고, 예시로는 어, 이분의, 여러분이 흔히 배우는 이분의 일, 오분의 삼, 십일분의 십 다 보면은 지금 분모가 분자보다 작지? 오분의 삼도 마찬가지고 십일분의 십도. 이런 분수를 우리가 진분수라고 해. 가장 먼저 배우는 분수이기도 하지, 진분수가. 자, 그 다음은 가분수. 가분수는 분모가 분자와 같거나 작은 분수를 우리가 가, 가분수라고 이야기를 해. 예를 들면은 뭐 삼분의 삼, 얘는 분모랑 분자가 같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진분수가 아니라 가분수가 되겠고, 다음 사분의 칠, 분모가 사고 분자가 칠이니까 사가 칠보다 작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가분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십삼분의 이십, 얘도 분모 십삼이 분자 이십보다 작기 때문에 얘도 가분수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뭐가 있을까?
뭐겠어? 그치, 대분수지. 자, 대분수는 일단은 분수 자체가 일보다 커야 돼. 일보다 큰 분수를 자연수 부분과 분수 부분으로 나타낸 분수를 우리가 대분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때에 분수 부분은 반드시 진분수여야 되면, 진분수만 해당이 되는 거야. 자, 예시를 보면은 뭐 이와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삼과 오분의 삼, 일과 이분의 일 이런 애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여러분 알겠지만 이렇게 자연수 부분과 자연수 부분과 오른쪽에 분수 부분으로 되어 있어. 근데 여기 보면은 분수 부분에 있는 분수들이 다 어떤 분수야? 앞에서 배웠던 음, 다 진분수지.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이와 뭐 사분의 오 이런 거는 우리가 대분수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지. 대분수가 아니야, 이거는. 어, 그 다음에 음, 이 정도까지 얘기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분수와 자연수의 관계를 좀 보자면은 분모와 분자가 같으면 그 분수는 크기가 크기가 자연수 일과 같아. 예를 들면은 네모분의 네모 이런 식으로 네모랑 네모랑 크기가 같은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자연수 일과 같은 거, 같은 거고, 예를 들면 이분의 이도 자연수 일과 같고 오분의 오도 자연수 일과 그 크기가 같다는 거지. 요거는 이해할, 어, 알 거라고 믿고. 자, 그 다음 보면은 아까 이제 우리가 이분의 이를 예시로 들었는데, 이거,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은 우리가 한 개짜리 자연수 일을 같은 크기를 갖는 두 개의 두 개로 나눴어. 그래서 이거 한 칸의 크기가 이분의 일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일짜리가 두 개 있는 거니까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결국 이 원래 있었던 나눠지기 전 한 개랑 일이랑 같은 거지. 근데 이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이는 계산을 해보면 우리가 분수의 덧셈에서 분모가 같을 때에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만 더한다고 했지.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분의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이분의 어디 갔니 커서가, 그래서 이 이분의 이가 자연수 일과 같은 거지. 같은 방법으로 삼분의 삼도 보면은 이게 일이라고 쳤을 때 얘를 똑같이 삼 등분 했을 때 얘가 각각 삼분의 일씩이 되겠지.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 세 번 있는 거지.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이 삼분의 삼이 되고 이게 뭐랑 같다? 자연수 일과 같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하나 더 해볼게. 음, 보자. 뭘로 할까? 보라색. 자, 이분의 사를 볼게. 이분의 사. 이분의 사는 뭘까? 이거는 이분의 일짜리가 몇 개 있는 거야? 네 개 있는 거지. 이분의 일짜리가 네 개 있는데 그림으로 나타내 볼게. 자, 이렇게 일 크기를 갖는 막대기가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분모가 이라는 거는 일을 이 등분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한 칸이 이분의 일이 되겠지. 이 이분의 일짜리가 몇 개가 있는 거야 지금? 보면은 하나, 둘, 셋, 총 네 개가 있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 있던 것처럼 이분의 일짜리가 네 개가 있는 걸 우리가 이분의 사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이거 각각이 일이라고 그랬잖아. 일. 그러니까 일이 두 개가 있으니까 뭐야? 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즉 정리를 하자면은 이분의 사는 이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이와 같고 이거는 그리고 이분의 이, 이거는 자연수 이와 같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잠깐 지워볼게. 보자. 이분의 사가 이랑 같았으니까 그럼 이분의 육은 어떻게 될까? 이분의 육은 이분의 이가 몇 번 있는 거지? 세 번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자연수 뭐랑 같을까? 그치, 삼이랑 같겠지. 하나만 더 해볼게. 지우는 게 힘드네. 자, 하나만 더. 자, 이번에는 삼분의 어, 구야. 삼분의 구는 삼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삼이 되겠지. 이거는 뭐야? 결국 자연수 뭐랑 같을까? 이게 일, 이것도 일, 이것도 일이니까 결국 얘는 자연수 삼과 같겠지. 이렇게 우리가 이분의 이가 일이다라는 걸 응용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분수들을 자연수로 나타낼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걸 잘 기억해 두고.
자, 이번에는 가분수를 대분수 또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걸 연습을 해볼 건데, 자, 보자. 가분수 지금 이분의 삼이 제시되어 있어. 자, 이분의 삼은 우리가 두 개로 쪼갤 수 있지. 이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근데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 이는, 이분의 이는 자연수 일과 같지. 그래서 이걸 일이라 쓰고 뒤에 이분의 일 그대로 써주면은 일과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지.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우리가 대분수로 나타내면은 일과 이분의 일이 되겠지. 이해되니? 두 번째 거 해볼게. 자, 육분의 십삼이지. 육분의 십삼은 육분의 육 더하기 육분의 육 더하기 육분의 일이 되겠지. 혹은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거야. 육분의 십이 더하기 육분의 일. 그러면은 이건 지우고, 자, 이거를 다시 바꾸면은 이 육분의 육, 각각의 육분의 육은 자연수 뭐랑 같다고? 일이랑 같다고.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육분의 일이 되겠지. 일 더하기 일은 뭐야? 이지. 그러니까 이 더하기 육분의 일이 되고, 이거는 대분수로 나타내면은 이와 육분의 일이 되겠지. 이해되니? 어렵지 않아. 다음 거. 자, 이번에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 볼 거야. 자, 일과 이분의 일이 있는데 일과 이분의 일은 일 더하기 이분의 일과 같지. 왜냐면은 대분수에서 자연수 부분과 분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두 개를 쪼갠 거야. 자, 그럼 일과 이분의 일을 일 더하기 이분의 일로 쓴다 치고, 이분, 일을, 이 자연수 일을 분모가 이인 분수로 나타내면은 이분의 이가 되겠지. 그럼 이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라고 쓰면은 우리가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은 분자끼리 더해주는 거니까 이분의 이 더하기 일이 되고, 이거는 이분의 삼이 되겠지. 맞나요? 맞아. 자, 다음 거 사와 삼분의 이 볼게요. 자, 자연수 부분과 사와 분수 부분 삼분의 이로 쪼개고, 자, 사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지. 그 다음에 삼분의 이가 있겠지. 자, 각각의 일은, 이 각각의 일은 분모가 삼인 분수로 나타내면은 우리가 삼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삼이 되겠지. 그리고 분수 부분 삼분의 이가 있을 것이고. 자, 그러면은 여기 앞에 거 먼저 계산을 해보자면은 여기 지금 분모가 삼으로 같은 분수의 덧셈이지. 자, 그러면 삼분의 뭐가 될까? 십이가 되고 뒤에 삼분의 이가 있지. 자, 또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이니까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만 더해주잖아. 더하면은 삼분의 십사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분수를 대분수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 이거는 참고로 삼 학년 때 배우는 건데 어, 여러분들이 아마 잘 기억하고 있지 못할 거야. 근데 가분수, 대분수, 또 대분수, 가분수로 바꾸는 거는 분수에 더 그 계산할 때 반드시 필요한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알아둬야 돼. 자, 이렇게 오늘 분수의 기초 받고 다음 시간에 또 강의를 올릴 거야, 선생님이. 그때는 이제 분수의 나눗셈 기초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 강의 듣느라 고생 많았고, 이 학습터에 올려 보면은 선생님이 학습지 올려놨어. 그러니까 이 학습지도 풀어가지고 꼭 정답까지 확인해서 여러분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돼. 모르는 거는 카톡으로 보내고. 자, 그럼 안녕.